성경을 볼까요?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길지 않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올달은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다대지에서도 첫째 주에는 자녀 주간, 둘째 주에는 부모 주간, 셋째 주에는 이제 부부 주간, 마지막 주에는 이제 가정 주간으로 이렇게 말씀을 좀 묵상을 좀 시리즈로 좀 하고 있습니다. 지난 첫째 주 어린이 주일을 보내고 오늘은 이제 둘째 주 어버이 주일을 우리가 맞이합니다. 이렇게 먼저 선포하고 시작하고 싶어요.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고 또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바닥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요, 부모님에게 순종하라는 말씀은 일찍 출애굽기에서 나오는 10계명에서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탈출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물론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 있었지만 이제 구체적으로 언약을 맺기 시작하면서 시내산에서 10가지 계명을 줍니다. 그래서 10가지 계명을 잘 지키면 나는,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어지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언약을 했습니다. 10계명에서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요, 인간과 하나님의 좀 약간 수직적인 관계의 언약들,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6계명부터 마지막 10번째 계명은요, 인간과 인간 사이에 약간 수평적인 어떤 관계들에 대해서 약속을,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이 말씀은요, 5계명, 즉 하나님과의 계명이 끝나고 나서 인간과의 관계의 첫 번째 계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어찌 보면 인간과의 가장 중요한 계명이기 때문에 6가지 계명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 이것은요, 모든 인간관계, 우리가 살면서 태어나서 여러 가지 관계를 맺으면서 가장 근원적인 관계임에 분명하고 틀림이 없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바르게 성립되어질 때, 건강할 때 우리의 삶은 거기서부터 비로소 건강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맺을 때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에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명심하게 기억하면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부모를 공경하라고 약속을 시작하면서, 약속을 선포하면서 언약을 맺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해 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대의 어른들, 우리 시대의 부모들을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행히 저희 교회에서는 조금 덜 걱정스러운데 이 자칫 말을 하면은 좀 오해의 소지가 충분히 있을 것 같아서, 하지만 그래도 좀 생각해 봤습니다. 아마 근간에 많은 이슈를 몰고 왔었던 부류의 사람들이 태극기 부대라는 우리의 어른들 세대일 것 같아요. 현 정부가 출범을 하면서 물론 좌파라고 표현을 하고 있겠지만 진보적인 성향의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촛불을 들 때 태극기를 들고 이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약간 좀 반감을 가졌던, 대립했던, 어찌 보면 약간 좀 어르신들의 세대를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어떤 왜곡된 이념과 편향된 어떤 성향으로 인하여서 자칫 그들이 좀 우리와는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있으면서, 그런 분들을 보면서 어떤 세대 간의 단절 같은 위기를 느끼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것 같고요. 곰곰이 생각해 본 것은 그들이 이 태극기 어르신 부대들이 오랜 거친 생활을 살면서 생각해보니까 나이가 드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사고의 유연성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이 더 견고해지기 때문에 좀 젊은 세대들과는 좀 구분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런 정신적인, 어찌 보면 위기에, 정신적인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것이 우리들의 어른들, 우리들의 부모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게 되어집니다. 더불어 지금 우리도 예배를 드리면서 마스크를 다 쓰고 있는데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심각하게 위기를 맞은 분들도 역시 동일하게 어르신인 것 같아요.
많은 젊은 사람들도 코로나를 앓고 지나가고 있지만 치사율이라고 하나요? 고령에 있어서는 좀 심각해지더라고요. 우리나라도 고령화 사회가 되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위기에 노출되어지면서 그들이 어려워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정부가 아주 심각한 위기의식을 가지고 전염병에 대해서 아주 잘 대처했어요. K방역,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인해서 세계가 주목하는 그런 단계를 우리가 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령자들이 겪고 있는 위기, 위험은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분명한 것은 이처럼 정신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우리의 어른들, 우리의 부모들은요, 또 위기, 또 위험에 노출되어지는 현실을 우리는 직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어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지난 어린이 주일에는요, 6장 4절을 가지고 설교를 했어요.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가지고 성경을 설교를 했는데, 자녀들에게도 아비들에게 자녀를 어떻게 될 것인지 명령하기 전에 먼저 명령하기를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라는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위기에 노출된 그런 우리 부모님들, 우리 어른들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좀 생각해보고 교훈을 얻기를 소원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라는 당위성은요, 매우 중요한 우리의 명령입니다. 특히나 이 아시아권, 저희들 유교권에 있는 저희들은요, 효라는 거에 대해서 매우 엄하고 매우 중요한 명령으로 알고 있습니다. 서양보다는 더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돼요? 외식과 어떤 형식을 갖추어가면서 부모를 순종하라고 명령하는 것이 우리의 문화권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그게 흔치 않지만 말 자체에서도 어른들에게 쓰는 말, 좀 나보다 나이 어린 사람들에게 쓰는 말이 다르잖아요. 그만큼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명령이고 당위성 있는 하나님의 우리들에게 주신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근원적인 관계가 우리 가운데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혹 이 관계가 건강하지 못하거나 혹 이 관계가 위험을 느낀다면, 위기를 느낀다면은 우리 사회 공동체는 그만큼 심각한 위기에 노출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요, 이 명령을 하면서 우리들에게 명령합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그 말씀 바로 앞에 하나의 부사구를 넣어요. 뭐냐면 주 안에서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주 안에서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라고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모든 사회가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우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당위성을 가지고 명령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 동일한 명령을 주 안에서라는 부사구를 우리들에게 두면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바라는 것은요, 우리의 가장 근원적인 인간관계가, 즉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주 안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그렇게 비판을 합니다. 너희는 너무 배타적이야. 너희는 너무 외골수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신분과 또 지위, 그의 축복된 권위를 지키고 그 안에 살고 하기 때문에 그들과는 좀 다르게 살려고 하는 우리의 삶의 어떤 그 정체성, 삶의 트랙이 다른 것 같아요. 그것은 바로 주 안에서라는, 어찌 보면은 이 단순한 부사구 안에서 우리의 삶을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역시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주 안에서 이루어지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부모님이 비신자라고 해서 나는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우리 부모님은 교회를 안 다녀 하기 때문에 부모를 저버리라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 부모님이 신자이건 비신자이건 우리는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공경해야 되는데 이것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라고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동서고금의 아주 매우 중요한 당위성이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그 명령이 그냥 인간에 주어지는 삶의 어떤 양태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우리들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좀 어려운 용어를 쓴다면 휴머니즘, 인본주의와 또 신본주의라는 용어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세대가 점차 점차 인간의 존엄성과 인격의 가치가 높아지면서 우리는 인본주의의 어떤 극치를 좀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인본주의의 아주 극치라고 할까요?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심지어 죄인들의 인권까지도 우리는 보호해 주려고 텔레비에 안 나오게 하거나 이렇게 좀 감추어두는 경우 종종 있습니다. 아주 심각한 경우에는 이제 노출하기도 하는데, 그만큼 인격에 대해서, 인권에 대해서 인본주의가 극치하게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된 인본주의는요, 참된 신본주의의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인간이 어떤 상대방을 인정하고 존엄하고 존경하는 것 매우 중요한데, 이것이 인간과의 관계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에서 이 인간과의 관계가 형성되어질 때 그것은 더욱더 견고해지고 더욱 신뢰받을 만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라는 것, 이것은 인본주의의 명령인 것이 아니라 참된 신본주의, 즉 하나님의 명령에서 바탕할 때 이것이 더 의미 있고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의 인간은요, 너무나 불완전해요. 너무나 연약해요. 등을 휙 돌려버리면은 그 명령, 그 당위성은 쉽게 무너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명령에 근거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당위성에 근거할 때 그 명령은 더욱더 의미가 있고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라는 그 명령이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에서뿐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에서 주는 그 관계에서, 즉 주 안에서 이 명령이 우리와 가운데 선포되기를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는 것은요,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근거해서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바닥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그러할 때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런 약속을 합니다. 3절에 보니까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즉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번성과 장수의 복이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모를 공경하는 건 역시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장수하기 위해서 주는 명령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물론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인간관계가 건강할 때, 부모와 자녀의 근원적인 인간관계가 행복하고 건강할 때 우리는요, 삶의 모든 관계들에 대해서 그것을 모든 문제들이 닥쳐올 때, 그 위기의 순간에 복면할 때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때 우리는 이 땅 위에서 번성하고 장수할 수 있는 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역설적이게도요, 우리가 풍요로운 사회 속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의 어른들은요, 우리의 부모들은요, 너무 곤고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부모들이요, 우리 어른들이요, 어찌 보면 이 풍요로운 사회를 위해서 그동안 너무나 많은 희생과 헌신을 해왔습니다. 그들의 희생과 헌신이 어찌 보면 현재의 결과물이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망각하고 곤고하고 힘들어가는 우리의 어른 세대들, 부모 세대를 향하여서 좀 터부시하고 좀 멀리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부모님들의 헌신과 희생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준 사랑, 우리에게 준 희생을 생각하며 우리는 그들을 공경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잘 될 것이고 장수할 것이라는, 번성하고 장수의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시시때때로 우리 부모님들 찾으며 연락을 하기도 하고 같이 만나서 식사도 하면서 좋은 시간을 갖고 있는데, 바라는 것은 우리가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족이 행복해지면서 우리 사회 공동체가 건강해지기를 같이 더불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간간히 들리는 매스컴을 통해서 들리는 소식들, 너무나 안타까운 소식들은 너무 많이 있어요. 우리 부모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지 못하는 우리 다음 세대들의 심각한 오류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 그런 뉴스를 잠깐 봤어요. 자녀가 50대겠죠. 50대 자녀가 80대 노모를 어떻게 때린 그런 사건이 뉴스에 났습니다. 근데 노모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절대 내 아들이 날 때린 게 아니라고.
우리 부모들은 그렇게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것 같아요. 우리 이런 부모님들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그래서 이 땅에서 진정한 복을 누리는 우리 바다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삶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참된 복을 누리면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그의 결과적으로 얻을 수 있는 번성과 장수의 복을 누리는 우리 바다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부모님, 우리 어른들을 생각해 봅니다. 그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지금의 풍요로운 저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더욱더 겸손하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부모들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공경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시고, 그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을 드렸고 또 소득의 10분의 1을 구별하여 드렸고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하기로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